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치치지. 남편 쿠로키, 그리고 시어머니와 함께 살고 있다.
짠! 이거 봐!
베이컨이에요?
에트라 식품이 신제품을 냈는데 치치지가 좋아할 것 같아서 사왔어.
아, 고마워요. 아, 이거 유성분이 들어있나 봐요.
뭐? 진짜네. 고기에도 들어가는구나.
미안해요.
아니야, 내가 잘 확인했어야 하는데. 미안해.
나는 대학생 시절 갑자기 우유 알레르기가 생겼다. 우유를 포함한 가공식품을 먹으면 배가 아프고 설사에 두드러기가 나는 등의 증상이 생겨버리는 것. 증상이 심할 때는 호흡곤란이나 아나필락시스 반응이 올 수도 있다고 들었다. 다음번에 이걸로 햄버거 만들어줄게요.
고마워. 아,
굳이 나한테 맞춰서 같은 걸 먹지 않아도 돼요.
아니야. 내가 같은 음식을 같이 먹고 싶을 뿐인걸.
고마워요.
그렇게! 어? 네가 그런 식이니까 치치지가 알레르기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야. 엄마! 식품 알레르기라는 건 말이야. 계속 먹다 보면 낫는 거라고. 좀처럼 낫지 않는 건 치치지가 정신적으로 약하다는 증거야.
그녀는 쿠로키의 어머니, 아카네 씨.
또 그 소리야? 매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어머니, 알레르기는 낫는 사람도 있지만요. 낫지 않거나 더 큰 부작용이 생기는 사람도 있어요.
거 봐라, 낫는 사람도 있잖니. 그렇다는 건 역시 치치지가 야무지지 못하다는 거야.
예전에 나는 전문의에게 진료를 받아 알레르기 반응의 원인이 되는 우유를 마시면서 경구 면역요법을 시험해본 적이 있다. 그러나 내 경우에는 부작용만 생길 뿐 조금도 개선되지 않았다.
예전에도 말했지만 치치지는 낫기 힘든 체질이야. 그러니까 원인을 피해야 한다고. 네가 그렇게 어리광을 다 받아주니까 이렇게 된 거 아니니? 그런 식이면 앞으로 태어날 아기도 알레르기가 있을 거다. 도저히 말이 안 통하는군. 엄마가 한 말은 신경 쓰지 마.
음,
왜 그래요? 아니 글쎄, 내 이야기 좀 들어봐요. 우리 며느리가 또 어리광을 피우는 거예요. 우유 알레르기라고 했던가요? 연약한 며느리네요. 내가 어떻게 좀 도와드릴까? 내가 확실히 얘기하고 와야겠어.
괜찮아요. 이웃분들도 알고 계시면 좋은 거죠, 뭐.
<laughs>
아,
남편은 알레르기를 이해해주지만 시어머니는 먹다 보면 낫는다를 맹신하는 분이었다. 나나 남편이 아무리 설득해도 어머니는 완고하게 고집을 부리셨다. 그러던 어느 날, 이제 약불로 졸이기만 하면 되겠다. 아, 빨래가 좋겠다!
정말 쿠로키나 치치지나 어리광이 지나치다니까. 내가 얼른 낫게 해줄 테니까 감사들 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오늘처럼 마일드한 느낌의 카레도 좋네.
마일드? 어, 정말이네. 마지막에 간 봤을 때는 항상 만들던 그 맛이었는데.
너 또 덜렁대다가 너무 졸인 거 아니니?
아, 그건 빨래를 걷느라. 근데 그러면 간이 더 세졌을 텐데.
난 이 스타일도 좋으니까 신경 쓰지 마.
아, 음.
잘 먹었습니다. 아, 맛있었다. 잘 먹었어.
네, 그럼 치울게요.
나도 도울게.
음.
왜 그래?
아, 아니에요. 아무것도. 이건 왜 두드러기가...
어? 뭐야? 치치치? 치치치!
저 화장실 좀...
알았어. 진짜 괜찮은 거야? 병원 갈까?
어, 뭐지? 우유 마셨을 때랑 비슷한 증상인데.
알레르기 반응? 알레르기라는 건 이렇게 극복해 나가는 거야. 어, 엄마! 너희가 너무 한심해 보여서 내가 한번 도와준 거야. 감사하도록 해.
아,
그게 무슨 말이야? 오늘 카레에 우유 좀 넣었어. 아주 조금이지만. 뭐?
무슨...
엄마 제정신이야? 일부러 넣은 거야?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치치지는 평생을 알레르기에 고통받는다고. 치치지, 지금부터 반응이 더 올 수도 있어. 지금 바로 병원 가자. 넌 정말 요란스럽다, 얘. 나는 안 갈 테니까 알아서 해.
어...
어? 치치지!
다행스럽게도 내 알레르기 증상은 그 이상 악화되지는 않았다.
좀 어떠십니까?
이제 좀 편해졌어요.
시간으로 봐도 이 이상 악화될 일은 없을 테니 안심하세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자, 그럼 <clears throat> 쿠로키 씨에게 대강 설명을 들었습니다만 츠츠지 씨가 알레르기가 있는 것을 알면서도 우유를 넣었다는 게 사실입니까? 그렇다면 뭐요? 어떤 의도로... 그거야 당연히 알레르기를 낫게 하려는 거잖아요. 치료는 의사의 계획으로 올바르게... 나 때는 말이야 다들 이렇게 나았다고. 요즘은 뭐든지 이리 오냐오냐 떠받들어서 원. 그래서 알레르기 환자가 더 생기는 거야. 식품 알레르기 증상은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오늘도 병원까지 올 일은 아닌데 말이야. 옛날에는 이 정도는 정신만 똑바로 차리면 다 나았다고! 알레르기 반응이 중증화하면 호흡곤란이나 의식불명 등 생명에도 위험이... 난 알레르기를 극복한 사람을 몇 명이나 봐왔으니까 틀림없어! 어, 어... 늘 이런 식이라 이야기 자체가 안 됩니다. 아, 그렇군요. 두 분은 먼저 돌아가십시오. 어머님은 저랑 좀 더 하실 말씀이 있으니. 뭐? 왜? 알겠습니다. 그럼 마음대로 우유 먹이셔도 됩니다. 어머님이 맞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그럼 그렇게 하세요.
자, 이쪽으로 나가시면 됩니다. 진료비는 내일부터 일주일 내로 부탁드릴게요. 네. 석연치 않았지만 우리는 그렇게 집으로 돌아왔다.
집안일은 내가 해둘 테니까 치치지는 얼른 먼저 자.
미안해요.
어머, 쿠로키군이랑 츠츠지 씨네.
아자미 아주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식빵이 특가 세일을 하길래 많이 샀지 뭐예요. 이거 좀 먹어봐요.
식빵에는 유제품이 들어있을 텐데. 그래도 이웃분들과는 잘 지내야 하니까 일단 받아두자. 아, 감사합니다. 맛있겠네요.
이건 꼭 츠츠지 씨가 전부 다 먹어줬으면 하는데.
네?
먹어보고 어땠는지 꼭 알려줘요. 진짜로 먹었는지 내가 반드시 어머니께 물어볼 테니까.
아, 혹시 어머니께 부탁받으신 건가? 오늘도 어머니 때문에 위험할 뻔했는데 의사 선생님마저 어머니께 설득당해버리고 이웃분들도 이렇게 나오면 나 어떻게 되는 거지? 생명의 위협을 느낀 그 순간.
잠깐 기다려!
응? 어, 어머니?
아! 위험해! 어... 자, 잠깐, 아카네 씨! 지금 뭐하는... 저기 당신! 우리 며느리를 죽일 셈이야? 뭐, 뭐요? 뭐? 당신 알레르기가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알레르기 반응으로 죽는 경우도 있다고. 도대체 무슨 생각이야? 아, 아니, 난 그저 도와달라길래. 앞으로 치치지한테 주고 싶은 게 있으면 반드시 나에게 주도록 해요. 자, 빨리 손 씻으러 가자. 빵봉지가 버터 같은 게 묻어있을 수도 있다고. 빨리 들어가자. 누, 누구지 저건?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어! 정말 미안했어. 내 생각이 틀렸었어.
아, 아니에요, 어머니. 이제 몸도 괜찮고 다 괜찮으니까.
잘못하면 치치지 너를 죽게 할 수도 있었잖니. 정말 미안해. 엄마, 무슨 일이 있었길래? 너희들이 돌아간 뒤 나는 다른 방으로 불려갔단다. 거기서 의사가 대량의 사진을 보여주더구나. 거기에는 알레르기 반응으로 사망한 사람들의 모습이 있었지. 이분은 지인이 장난으로 메밀가루를 등에 넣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사망하셨습니다. 이 임산부는 가족들이 땅콩을 억지로 입에 넣는 바람에 호흡곤란으로 돌아가셨어요. 뱃속에 있던 아기도 함께요. 알레르기만으로 이런... 당신이 한 일은 이거랑 같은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알레르기 반응은 사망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도 당신의 생각이 옳다고 하신다면 당신은 평생 손주는 보지 못하실 겁니다. <laughs> 당연한 일이죠. 손주가 태어나기 전에 당신이 며느리나 손주를 죽여버릴지도 모르니까요. 내 생각이 틀렸었어. 앞으로는 마음을 고쳐먹을게. 그러니까 부디 용서해주렴.
어...
아...
아까는 이웃분에게서 구해주셔서 감사했어요, 어머니. 저를 생각해주셔서 너무 기뻤어요. 이것저것 귀찮은 일이 많겠지만 그래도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어머니.
츠츠지. <laughs> 그렇게 너 정말 훌륭한 아내를 맞았어. 부모로서 자랑스럽구나. 감정을 주체 못하고 있으시네.
<laughs> 이렇게 일련의 소동은 마무리되었다. 그 후 그때부터 어머님은 완전히 다른 분이 되셨다. 오늘은 어떤 걸 살까요?
오랜만에 고기조림이 먹고 싶구나. 잠깐!
저... 이건 괜찮을 것 같은데.
안 돼! 아직 방심할 수 없어. 같은 제조 라인에 유제품이 있을 수도 있다고. 제대로 분리되어 있는지 제조업자한테 전화로 물어보자꾸나. 여보세요? 당신들 제품에 관해서 좀 물어봅시다.
어머님은 일체 식품 알레르기 물질 혼입 불가맨이 되어 너무나 든든한 내 편이 되어주셨다.
옆 제조기에도 유제품은 취급하지 않는 거겠죠?
부, 부끄러워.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摂取することでアレルギーが治る可能性と死に至る可能性、どちらもあるのだとしたら、確実に危険を避けるためにも摂取するべきではないと思います。面白半分だとかで許されるような問題ではないんですから。取り返しのつかないことになって後悔してからでは遅いんですからね。何にせよアレルギーの恐ろしさを知っていただけて何よりです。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いい話だなぁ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